안녕하세요. 최강운세입니다. 2024년은 청룡의 해로 푸른 색각과 용진의 결합으로 새로운 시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데요. 양띠분들께 새로운 도전과 많은 기회를 제공하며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양띠는 온화하고 친절하며 예술적 감각이 뛰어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룡의 강력한 에너지와 양띠의 온화한 성격이 조화를 이루어 균형 잡힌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갑진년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갑진년 양띠 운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955년 을미생. 1955년 70세 을미생이신 분들은 타고나길 깔끔하고 정도 많으며 부지런한 성품을 가지셨는데요. 2023년에 자식 문제나 땅 문제로 고민이 많았을 수 있지만 2024년 갑진년에는 모든 운이 평탄하고 무탈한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출세의 길이 열리고 논문이나 책을 발표하면 큰 호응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더욱 길한 운기를 만나게 되며 금전운, 직장운, 사업운 등 여러 면에서 좋은 운이 들어올 수 있으니 차분한 마음으로 기다리면 원하는 바를 성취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다만 가족과의 화합을 위해 조금 더 노력하고 배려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1967년 정미생. 1967년 58세 정미생이신 분들은 완벽주의 성향을 가지고 있어 성격이 외골수적인 면이 많고 자존감이 매우 높으신 분들입니다. 가진 것이 있으면 주변을 돕고 베푸는데 주저하지 않는 따뜻한 심성을 가지셨으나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는 쌓여있던 것들이 한 번에 폭발하여 주위 사람들이 안절부절 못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위와 다툼이 있을 수 있고 가정이 깨지는 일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타고난 부모복으로 물려받은 재산이 있어 살아가는데 어려움은 없겠으나 배우자복이 좋지 않아 그로 인해 고난을 겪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녀에게 기쁜 소식이 들릴 가능성이 높고 취업이나 결혼 등 가족 내에서 좋은 소식이 많이 생기겠습니다. 솔깃한 제안을 자주 받게 되지만 주식이나 투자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심장 소화기 질환, 위 장신경 쇠약, 권태 건망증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1979년 기미생. 1979년 46세 기미생이신 분들은 측은지심이 강하고 온화하며 배려심이 높은 성품을 가지셨는데요. 그러다 보니 남에게는 잘하지만 막상 자신이 힘들 때는 어디에 털어놓지 못하고 우울감을 심하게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래 긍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사람이지만 운이 나쁠 때는 움츠려드는 성향으로 빨리 털어내고 일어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2025년에는 성주운과 삼재가 겹쳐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성주운을 잘 받고 삼재를 슬기롭게 잘 넘기실 수 있겠습니다.
대운이 들어오는데 날삼재가 끼어 운을 받지 못하거나 거꾸로 뒤집어질 수 있으니 올해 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1991년 신미생. 1991년 34세 신미생이신 분들은 털털하고 온화한 기질을 가지고 있으며 웬만한 일에는 화를 부리지 않고 먹을 복을 타고난 사주입니다. 지적 호기심이 많아 남들이 보았을 때는 한우물을 못 파는 사람으로 자칫 산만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말년에는 성공을 거머쥐는 띠이기도 합니다. 남들에게 과할 정도로 잘하는 성격으로 베푸는 게 많으나 돌아오는 것이 없다 보니 마음에 상처를 입기도 하고 깊은 우울감에 빠지기도 하겠습니다. 너무 남에게 잘하고 살려고 하는 것보다는 나 자신을 먼저 돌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건강운에서는 특히 눈 건강과 남성의 경우 간 건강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애정운이 상승하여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로 2024년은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많아지는 해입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여 노력한 만큼 그동안 힘들었던 것을 보상이라도 받듯 열매가 달리고 결실을 맺는 해 후년이 되겠습니다. 2003년 계미생. 2003년 22세 계미생이신 분들은 대학생이거나 사회초년생으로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많이 만나게 될 것인데요. 2024년 운세는 안정과 성취의 해가 될 것입니다. 자격증 취득이나 취업에 좋은 기운이 많아 노력한 만큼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빠른 성취를 하고 싶은 욕심과 욕구가 강하며 나중을 위해 아껴 쓰고 한 푼 두 푼 알뜰하게 모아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돈을 먼저 벌려고 성급하게 사회에 뛰어들기보다는 공부를 통하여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머리가 뛰어나고 눈치가 빨라 모든 일에서 좋은 결과를 얻어내는 양띠이지만 성급함이 있어 일을 그르칠 수가 있습니다. 차곡차곡 한 단계씩 밟아 나간다면 25세가 되는 해에 좋은 취업운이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다만 10월에는 주변인과 트러블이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언행에 주의하시고 의사소통을 강화하여 불필요한 오해나 갈등을 최소화하시고 특히 올해는 사고수가 있으니 길조심, 차조심, 물조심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갑진년 되시길 바랍니다.